추억의 라면 하면 어떤 라면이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우리 집, 파트너, 치킨탕면이라는 것도 있었고 푸짐한 왕라면, V라면도 꽤 유명했죠. 삼양라면이 나온 게 1963년이니까 벌써 라면이 한국에서 산업화된 지도 60년쯤 됐는데요. 그동안 굉장히 다양한 라면들이 사라졌다 나타났다를 반복했습니다. 그 중에서는 진짜 맛있었는데 왜 사라진지 모르겠다는 브랜드도 있을 거고요. 대표적인 게 바로 빙그레 라면입니다. 뉴면, 이라면, 매운콩 라면까지. 빙그레 하면은 바나나맛 우유나 요플레, 아이스크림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겠지만은 여기 라면도 꽤 잘했거든요. 커뮤니티나 SNS에서는 아직도 종종 이런 게시글들이 올라오곤 하죠. 키워드는 주로 그립다, 레전드, 추억, 찐맛. 돈슐랭에서도 라면 이야기를 다양하게 다뤘는데 종종 빙그레 라면을 추억하는 댓글들이 보이더라고요. 오늘은 매니아층 확실했었던 이 빙그레 라면이 어떻게 등장했고 왜 사라지게 됐는지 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는 김밥이고요. 제가 오늘 떠먹여드릴 이야기, 빙그레 라면이 사라진 이유입니다. 80년대 들어 라면 시장이 자유화됩니다. 아니 그럼 언제는 안 자유했나? 라면은 가격 통제를 받던 음식이었습니다. 한국의 만성적인 식량난이 해결되고 나서부터야 라면 가격 통제가 사라졌죠. 당시 라면은 100원대였는데요. 이때부터는 200원을 넘어서는 프리미엄 라면들도 나왔어요. 그동안 라면 시장을 눈여겨보던 많은 기업들이 뛰어들었죠. 오늘 이야기할 빙그레도 그중 한 기업입니다. 때는 1986년 빙그레가 라면 시장에 출사표를 던집니다. 봉지라면과 컵라면을 처음으로 만들어 팔았던 일본의 니신식품과 기술 제휴를 했죠. 덕분에 라면 자체는 고퀄리티였습니다. 농심이나 삼양 같은 거대한 경쟁자가 없었더라면 승산이 있었을 법도 했죠. 하지만 당시는 삼양과 농심이 20년 동안이나 시장을 장악한 상황이었습니다. 히트작도 연이어 출시했죠. 빙그레는 제대로 후발주자였어요. 이럴 땐 단순히 맛있는 라면을 내놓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확실한 존재감을 보이는 아이템을 내놔야죠. 팔도가 비빔면으로 틈새 시장을 공략한 것처럼요. 빙그레가 라면 시장에서 처음 존재감을 보였던 건 이라면 출시 이후부터입니다. 89년의 일이었어요. 이름이 뭐 이런가 싶은데요. 이라면은 황당한 사연으로 지어진 이름입니다. 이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빙그레가 자작한 국물의 불고기맛 라면을 개발합니다. 이름을 뭘로 지을까 고민만 엄청 하다가 출시일이 임박해버렸어요. 기업이 식품을 팔려면 가장 먼저 서류를 써야 하는데요. 여기엔 상품명이 꼭 필요합니다. 식품위생법에 따라서 품목 허가를 먼저 받아야 하거든요. 근데 빙그레는 여기다 이 라면 이름을 지어주세요 라고 써서 내버렸어요. 무슨 생각이었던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미 저질러버린 거 이걸 마케팅 기회로 삼습니다. 상품명 공모전을 열고 상품으로 하와이 여행을 걸었죠. 이 공모전에서 뽑힌 게 바로 이 라면입니다.
이 라면의 이름을 이 라면으로 결정했습니다.
이렇게 이름을 짓는 게 당시엔 뭐랄까요? 멋지고 쿨하다고 생각했던 걸까요? 그런데 뭐 부산 롯데타워 이름 공모전 1위가 부산 롯데타워였고 용산공원 명칭 공모전 1위가 용산공원이었던 걸 생각하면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드네요. 아무튼 이 라면은 다른 라면들과 다르긴 달랐습니다. 국물을 적게 넣고 자작하게 끓여 먹는 라면이었거든요. 불고기 양념 국물에 사리를 넣어 먹는 것처럼요. 국물이 자작한 라면이 2000년대 이후에야 우후죽순 등장해서 인기를 끌었던 걸 생각하면 어느 정도 선구자적인 면도 있었던 것 같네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잘 팔렸어요. 매달 10만 개씩 팔리면서 두각을 드러냈거든요. 먼저 출시했던 얇은 면 라면의 선구자 맛보면과 함께 빙그레의 대표 상품으로 떠올랐죠.
이후론 컵라면에 눈길을 돌렸어요. 88년 올림픽 후원사 상품이었던 농심 육개장이 대박이 나면서 컵라면이 라면 시장을 주도했거든요. 90년엔 팔도 왕뚜껑까지 등장하면서 시장은 더욱 커졌죠. 빙그레도 1991년 캡틴이라는 컵라면을 내놓습니다. 농심과 팔도에 비해선 늦긴 했죠. 그냥 컵라면은 아니고요. 고급 라면으로 포지셔닝했어요. 최민수, 이종원 씨를 광고 모델로 기용하면서 마초적인 스포츠맨 컨셉을 가져왔죠. 광고를 보면 해병대 훈련을 받거나 미식축구 유니폼을 입고 등장한대요. 이게 라면과 무슨 관련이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남자, 마초, 야성 이런 이미지를 만들어 나갔어요. 이게 통했는지 당시 주한미군 부대에서는 주로 이 제품이 보급됐었고요. 근데 이 캡틴이란 장면도 이 라면처럼 독특했습니다. 당시 라면 이름은 거의 다 한글로 지어졌어요. 삼양라면, 신라면, 진라면 이런 식이죠. 근데 영어 이름을 가진 컵라면이 나타난 거예요. 당시 소비자 인식에서 미국 문화란 세련됨 그 자체였거든요. 당연히 눈길이 갈 수밖에 없죠. 이렇게 남성적인 광고를 만든 것도 한편으로 이해가 가는 게 당시 미국 광고업계에서는 이런 스포츠 스타일의 광고가 유행이긴 했었거든요. 나중에 공깃밥을 넣은 캡틴 공깃밥이란 컵라면도 나왔는데요. 이것도 그럭저럭 팔렸습니다. 매니아층도 많았고 라면에 대한 평가도 높았죠. 근데 만족스러운 성적표는 아니었습니다. 하나쯤은 스펙터클한 수익을 내줘야 하는데 판매 실적이 생각보다 좋지 않았거든요. 캡틴 출시 이후에 고전하던 빙그레가 이를 갈고 내놓은 건 뉴면입니다. 1996년에 등장한 라면인데요. 당시 최고 스타였던 임창정 씨와 최종원 씨가 모델이었죠. 컨셉은 건강에 좋은 프리미엄 라면입니다. 왜 빙그레는 하필 프리미엄 전략을 짰을까요? 당시 라면 시장은 누가 뭐래도 농심이 탑이었습니다. 특히 신라면은 넘사벽이었고요. 빙그레는 이 신라면의 아성을 넘기 위해서 시장조사에 들어갔어요. 근데 당시 주부들 사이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막 돌 때쯤이었습니다. 라면은 첨가물이 너무 많아서 가족들한테 먹이기가 좀 그렇다. 이걸 노려 만든 게 뉴면입니다. MSG를 빼고 건강한 라면으로 포지셔닝했죠. 라면 업계가 2000년대 후반 들어서야 스프에서 MSG를 빼기 시작한 걸 감안하면 이것도 시대를 꽤 앞서 나간 전략이었습니다. 등장 초기부터 엄청나게 팔렸어요. 96년 올해의 히트 상품으로 선정될 만큼요. 근데 프리미엄 라면이다 보니 가격은 좀 비싼 편이었습니다. 신라면이 350원이었는데 뉴면은 500원이나 했거든요. 이 뉴면의 인기도 점점 수그러듭니다. 터질 듯 말 듯 하면서도 터지지 못한 빙그레 라면 사업부. 연이어 기대 이하의 성적을 거두던 빙그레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만든 건 매운콩 라면입니다. 라면 업계에선 주로 팜유를 썼지만 당시 가정에선 콩기름을 많이 썼는데요. 이걸 노린 상품입니다. 사람들에게 익숙한 기름을 쓴 거죠. 또 농심의 매운 라면들이 연이어 히트를 치던 때라 매운맛을 강조합니다. 첫 해 매출은 무려 300억 원. 매운맛 라면 중에서 매출 2위를 기록합니다. 1위는 뭐 신라면이었고요. 빙그레 라면이 늘 그래왔듯이 매운콩 라면 역시 맛 하나는 제대로 인정받았어요. 뉴면과 마찬가지로 그해 올해의 히트 상품에 선정됐죠. 다른 건 몰라도 이 매운콩 라면은 기억하시는 분들 꽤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런 눈물나는 노력과 사람들의 박수에도 불구하고 빙그레는 2003년에 라면 사업을 접게 됩니다. 뉴면, 매운콩 라면, 이 라면까지 모두 역사 속으로 사라졌죠. 왜 이런 선택을 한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만성적인 적자 구조 때문입니다. 빙그레는 67년 대일유업에서 시작돼서 73년에 한화에 인수됩니다. 근데 90년대에 이르기까지 흑자를 본 적이 몇 번 없을 정도로 적자에 시달리는 기업이었어요.
90년대 초에 부채 비율이 1000%가 넘을 정도였죠. 한화그룹이 빙그레를 가지고 있을 때는 이게 큰 문제가 아니었는데요. 92년 빙그레가 독립하면서부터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한화의 창립자인 김종희 회장이 지분 분할에 대한 명확한 유언을 남기지 않은 채 별세하면서 형제 다툼이 크게 벌어졌어요. 빙그레도 이때 한화에서 떨어져 나왔죠. 1000%의 부채 비율이 점점 목을 조여오기 시작합니다. 94년에 대규모 증자를 하고 나서야 300%대로 끌어내리긴 했지만 갈 길은 멀었습니다. 매출을 내줄 대표 상품도 부족했고요. 90년대 후반부터 바나나맛 우유와 요플레가 엄청난 매출을 기록하면서 빙그레의 효자 상품이 됐지만 이땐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라면 사업도 사실 적자를 메꾸기 위해서 진출한 거였고요. 빙그레의 라면 사업은 딱 80년대까지만 잘 됐습니다. 라면 시장 점유율 10% 가까이 가기도 했죠. 후발주자 치고는 괜찮은 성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컵라면 시장이 열릴 당시에 이 흐름을 빠르게 쫓아가진 못했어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농심 사발면과 팔도 왕뚜껑이 이미 시장을 선점하고 있었거든요. 캡틴이 어느 정도 팔리긴 했지만 들어간 돈을 생각하면 오히려 적자를 키운 꼴이 됐죠. 라면 사업부의 적자는 이때부터 커졌습니다. 시장 점유율도 5%로 하락했고요. 라면 사업은 보기와 달리 엄청난 장치와 설비가 들어가는 거대 산업입니다. 좀 팔린다 싶을 정도가 아니라 정말 많이 팔아야 해요. 시설 투자비나 운영비는 이동안에도 계속 쌓여나가거든요. 때문에 점유율 10% 정도는 차지하고 있어야 유지하는 게 수월해집니다. 하지만 빙그레는 90년대 내내 10%는커녕 5% 정도에 머무릅니다. 평가도 좋았고 언론도 주목했지만 판매량은 그렇지 못했죠. 신제품이 나온 첫 해엔 잘 팔렸지만 해가 바뀌면 판매가 뚝 떨어졌거든요. 그렇게 90년대 내내 적자에서 벗어나질 못합니다. 매운콩 라면이 히트 상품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첫 해 300억 원 매출을 찍고는 그 이후 매출은 반토막이 났어요. 이후 2년 동안 누적 매출이 200억 원에 불과했거든요. 일반적인 라면과는 다른 특색 있는 맛에 처음엔 혹할진 몰라도 결국은 신라면으로 다 돌아갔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기온 관리라도 잘 됐으면 좋았겠지만 이것도 잘 되진 않았습니다. 원래부터 주력 사업이 라면이었던 삼양과 농심, 소스와 스프류가 주력이었던 오뚜기와는 달리 빙그레는 아이스크림과 유제품이 주력입니다. 근데 유제품과 라면은 설비, 유통, 영업망이 모두 서로 다르죠. 함께 운영하기에는 돈이 두 배로 듭니다. 팔도도 상황은 비슷하긴 했지만 일찌감치 비빔면과 왕뚜껑이란 히트작을 내놨기 때문에 커버할 수 있었고요. 2000년대 초반 빙그레의 라면 사업부 매출은 고작 300억 원대였습니다. 2001년에 바나나맛 우유 매출이 650억 원이었던 걸 생각하면 매우 안 좋은 성적표죠. 빙그레는 계속해서 이 사업을 끌고 나가려고 하긴 했지만 결국 정리하게 됩니다. 매출이 328억인데 순손실만 35억이나 됐으니까요. 이 빙그레 라면 사업은 현재 풀무원이 이어받아서 생산해오고 있긴 합니다. 더 이상 먹을 수 없는 추억의 라면. 2021년 말 빙그레가 팔도와 함께 이런 발표를 합니다. 매운콩 라면 재출시를 하겠다. 하지만 1년이 넘도록 별다른 소식은 없습니다. 내부적으로 이런저런 사정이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보통은 그냥 무산되는 경우가 많긴 합니다. 하지만 또 갑자기 확 진전되어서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 한번 지켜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빙그레 라면의 케이스는 상품이 잘 팔리려면 맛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걸 잘 보여줍니다. 이게 데이터가 말하는 사실이고요. 상품이 꾸준하게 팔리지 않는 이유는 생산 효율에 문제가 있거나 시대적 상황과 맞지 않는 경우라서일 수 있습니다. 특정 상품이 오래도록 잘 팔리려면 맛만 있어서 되는 게 아니라 엄청난 크기의 톱니바퀴가 딱딱 맞아야 한다는 것, 이 빙그레 라면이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네요. 혹시 이 라면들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이야기를 나눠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